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디자인하다 부자다티비의 김동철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 시에 정확한 그 부동산에 대한 시세를 파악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부동산 투자를 한 십삼 년, 십사 년 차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정확한 시세를 파악을 해야지 내가 입찰할 수 있는 금액이 나오고요. 그 금액을 정확하게 산정을 해야지 낙찰을 받더라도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일단 낙찰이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낙찰을 받고 수익이 나야지 정확한 부동산 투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얘기인데요. 금액을 정확하게 산정을 해서 내가 팔릴 수 있는, 팔, 팔 수 있는 가격을 산정을 해야 그게 시세가 되고 그걸 감안해서 입찰가를 산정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부동산은 정확한 시세라는 게 뭐 공사품처럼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일단 부동산 경매 물건이 나올 때 감정평가사에 의해서 감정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가격은 감정가일 뿐 정확한 시세가 아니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감정가격을 정하는 시점과 우리가 입찰하는 시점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막 육 개월에서 길게는 막 일 년에서 이 년 전에 감정가격이 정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세 상승기에는 금액이 급격하게 오를 수도 있고 하락기에는 금액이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드시 입찰 시에 시세를 다시 한번 재검증하고 파악해야 하는 이유인, 이유인 거죠. 부동산 이제 초보자들은 싸게 사기 위해서 두 번, 세 번 유찰된 물건들을 쳐다보는데요. 그렇게 됐음 그 정도 유찰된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값어치 있는 물건들이, 가치가 있는 물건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감정가는 시세가 아니다 라고 명심을 하시고요. 감정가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현 시세가 얼마인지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검증하실 때는요, 부동산을 통하시는데 한두 군데를 통해서 시세를 검증하시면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똑같은 매물일지라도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님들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금액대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번거롭지만 세 군데에서 많게는 다섯 군데 정도 전화 및 방문을 하셔가지고 내가 매수자인 것처럼, 아니면 내가 매도자인 것처럼, 아니면 임차인인 것처럼 다각도로 확인을 하셔야지 정확한 시세를 판단하실 수 있으십니다. 또 시세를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실거래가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부동산은 호가라는 게 있죠. 매도자가 얼마라고 불러요. 그럼 그건 시세가 아니거든요. 팔리는 가격, 팔린 가격이 시세인 겁니다. 호가랑 실거래가랑 분명히 갭이 있습니다. 그 갭을 파악을 정확하게 하시고 입찰을 하시든 매수를 하시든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추후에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거죠. 반드시 실거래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또 공신력 있는, 공신력 있는 단체의 가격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공신력 있는 단체라면 한국감정원이 되는데, 한국감정원에 들어가 보면 여러 데이터라든지 여러 이제 기준시가, 공시지가 등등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그 가격을 참고하셔서 시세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상가 및 원룸주택, 뭐 빌딩 이런 월세가 나오는 수익형 부동산은 반드시 월세 수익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월세 수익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지 매매가가 산정이 됩니다. 보통 이런 수익형 부동산은 월세 수익을 역산해서 매매가를 유추하거든요. 매매가를 정합니다. 물론 강남 같은 지역은 임대수익이 현저히 떨어져도 매매가 높은 경우가 많은데요. 이거는 강남의 뭐 특수성이고요. 보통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월세 수익 대비 매매가를 산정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세 파악할 때 손품, 발품을 다 파셔야 되는 겁니다. 인터넷으로 시세를 조사하시고요. 현장에 가서 현장 인근에 있는 중개업소에 세 군데에서 많으면 다섯, 여섯 군데를 방문하셔가지고요. 내가 매수자, 매도자, 임차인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번갈아 확인하시면서 정확한 시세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정확한 시세 판단하셔가지고 입찰하시고요. 수익 내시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